어, 예전에 냈던 처방대로 처방해 주세요.
그대로 해. 어, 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죠. 이제 무면허로 비의료인이 의료행위를 한 것인가? 그리고 이렇게 직접 진료하지 않고 처방전을 내도 되냐?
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준 기자입니다. 어, 이번 콘텐츠 어, 변호사님과 함께하는 콘텐츠입니다. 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어스 법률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임주혜 변호사입니다. 지금 네.
예, 저희 예, 아, 예, 말씀 아, 예, 말씀하세요. <laughs> 예.
<laughs> 지금 변호사로 칠 년 정도 활동하고 있고요. 개인정보 자문이나 이제 기업 자문 주로 하면서 이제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laughs> 오늘 주제 되게 민감한 주제일 수도 있는데 어, 원격 의료, 원격 진료 어, 많이 알고들 계실 거예요. 어, 변호사님도 혹시 뭐 많이 얘기 들으셨죠?
네, 그렇죠.
어,
요즘 뉴스 보면 너무 자주 나오고 있죠.
그렇죠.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원격진료 뭐 한시적으로 허용한다고 하면서 굉장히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맞습니다. 우리나라 법상 제가 알기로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원격 진료에 대해서 첫 번째 협진.
네. 음.
협진은 우리나라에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화상진료.
네.
화상진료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원격 모니터링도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안 되고 있죠.
네. 네.
어, 제가 이렇게 세 가지만 딱 알고 있는데 혹시 원격 진료 어, 도대체 어떤 이 현행법 의료법상 기준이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지금 기자님께서도 잘 말씀해 주셨는데 벌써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아, 그러니까요.
지금 저희가 원격 의료라는 말 썼고 원격 진료라는 말을 또 썼고 뭐 화상 진료, 원격 모니터링, 그리고 심지어 지금 정부에서는 정식적으로는 비대면 진료라는 또 말을 쓰고 있거든요.
네. 네. 그건 약간 피해가기 위한.
<laughs> 그렇죠. 지금 아무래도 원격이란 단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거부감을 표시하시다 보니까 일종의 비대면 진료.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변호사의 직업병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용어가 혼돈해서 쓰이고 있으면 굉장히 막 마음이 아파요. 이게 <laughs> 답답하거든요.
저, 네, 맞아요. 저도 기자지만 원격 진료, 원격 의료, 뭐, 아, 뭐 너무 많아요. <laughs>
사실상 지금 정확히 좀 설명을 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지금 이에 관해서 정확히 법률이 나오거나 공식적인 정의가 내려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많이들 통상적으로 얘기하시는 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원격 의료라고 하면 뭐 화상 장비나 컴퓨터, 그런 영상 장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전자통신 장비를 이용해서 먼 거리에 있는 환자와 이제 의사 간에 이제 진료도 볼 수 있고 어느 정도 처방도 내릴 수 있는 그걸 통틀어서 원격 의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원격 진료는 원격 의료의 일부분, 그러니까 정말 진료를 보고 처방을 내리는 딱 그 부분까지가 원격 진료고, 말씀 주신 원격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성 질환자에 대해서 이제 화상으로서 뭐 이제 계속 그 경과를 관찰하는 그런 부분이 원격 모니터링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떤 게 허용이 되냐 이걸 이제 설명을 드리면 왜 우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원격 진료가 한시적으로 허용이 됐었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아시는 것처럼 한시적이란 말은 이전에는 안 됐다는 뜻이겠죠.
네네. 그렇죠.
이제 이 원격 모니터링, 원격 의료에 대해서 이해하시려면 의료법의 두 조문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먼저 의료법 삼십사 조에 원격 의료라는 조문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그 조문상에 나타나 있는 거는 의사와 의사 간에만 이제 원격 의료가 가능하다.
의사와 협진, 협진으로만.
그렇죠.
음.
네, 기자님 말씀해주신 협진인 거죠.
음, 음, 음.
음, 제가 뭐 어떤 분야의 전문가지만 멀리 계신 다른 의사님의 의견을 그, 듣고 싶을 때 이제 그때는 전화나 뭐 화상 연결을 통해서 가능하다.
음.
이런 원격 그 진료의 개념이 오히려 그 의사와 의사 간에만 규정이 되어 있고, 뭐 의사와 환자 간에는 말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음.
아무 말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그냥 조문이 없다는 게 금지하는 것이냐, 이걸 또 이제 살펴봤을 때 이제 그럼 또 의료법에 이제 십칠 조의 이에 처방전에 규정한 조항이 있는데, 네, 그러니까 처방전을 낼 때 직접 진료한 의사만이 처방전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처방전에 의한 규정. 음. 그렇죠. 예, 당연하죠, 그거는.
그럼 이제 이 직접 진료라는 말이 그러니까 대면 진료, 원격이 아니라 직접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얼굴 보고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냐에 대한 논의가 계속 많이 있었죠.
음. 아, 직접 진료. 어, 어, 그 해석하기 나름이네요, 그거는.
제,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래서 결국 법률을 엄격하게 적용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이거에 관련한 여러 번의 판례가 있었는데 이 판례들이 또 굉장히 의미 있는 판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어,
이제 직접 진료가 이제 문제됐던 사안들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실제로 다 있었던 일인데 의사 선생님이 아직 출근을 안 하셨어요.
네네네네.
이제 간호조무사님이 병원을 지키고 계셨는데, 그렇죠.
간호조무사는 비의료인이잖아요. 어, 음.
비의료인이 병원에 있는 상태인데 자주 진료를 보시던 분이었던 거예요. 이전에도 진료를 받았고 계속 처방을 받으셨던 분인데 이제 오셨으니까 그 환자분이 의사 선생님이 전화로 이제 간호사님이랑 통화를 하면서 어, 예전에 냈던 처방대로 처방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죠.
아, 그대로 해. 어, 아, 그렇군요.
그럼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비, 면허가 없으셨던 분이니까 이제 무면허로 비의료인이 의료행위를 한 것인가, 그리고 이렇게 직접 진료하지 않고 처방전을 내도 되냐, 이게 문제가 됐었던 거죠.
어, 네. 어, 문제가 될 만하네요.
어이, 그, 어, 저만 재미나요? 굉장히 재밌지 않으신가요?
어, 재미, 저는 누가 잘못했는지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는데 <laughs> 조무사분님이 좀 잘못한 거 아닌가.
흥미진진하신가요? 네. 그래서 이게 정말 대법원까지 갔어요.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잘못했다 안 했다 잘못했다 안 했다 하다가 결국은 이 사안의 경우에서는 이제 문제된 조문에 한해서 일단 이거는 그 간호조무사님이 의료행위를 한 게 아니라 이제 어쨌든 의사 선생님이 처방전을 냈다고 본 거죠.
대법까지? 와. 아, 대법 판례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그렇게 나와셔서 근데 다만 이제 여기서 그래서 직접 진료를 했다는 뜻이 대면 진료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진료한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의사가 직접 진료한다는 뜻이다.
음.
이건 대면 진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화상이나 뭐 전화로 했던 거를 포함한다. 이렇게 해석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어, 그럼 제가 지금 듣기로는 내가 자주 가는 병원이 있는데 의사분이 부재예요.
네.
근데 내가 자주 가는 병원이니까 아, 아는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님이 계셔가지고 연락을 했더니 그냥 그대로 처방해서 주, 주세요라고 하면은 대법 판례가 그 인정해줬다는 얘기.
그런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큰일 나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지금 <laughs> 이 대법 판례가 <laughs> 네.
<laughs> 예, 맞아요. 이게 어떻게 대법원에서 인정을 한 거냐면 정말 굉장히 제한적인 상황에서 인정을 했는데 굉장히 다회 방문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뭐 병의 그 경증 정도, 전화로 정도로 상, 그 확인을 할 수 있는 병이었는지, 그 어떤 뭐 어느 정도의 뭐 체온, 뭐 혈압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충분히 있었는지, 이전에 그 의사와 환자 간의 관계가 어느 정도로 많이 알고 있었는지, 이런 걸 똑같이 봤을 때 또 다른 또 판례에서는 또 똑같이 어, 처음 오신 환자분인데 전화로 그냥 대강 보고선 간호사님 계실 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처방하세요.
네. 네. 아. 아. 어. 음, 음.
이렇게 해서 처방을 주셨던 거에선 당연히 유죄가 나왔죠.
음. 그렇죠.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이게 유의미하다는 말씀은 일단 우리나라 법률에서는 원격 의료라는 규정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의사와 의사 간만 규정을 하고 있고 의사와 환자 간에는 말이 없고, 그런데 또 다른 처방전에서는 직접 진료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이 직접 진료는 비록 대면 진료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할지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그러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기자님처럼 그래서 전화 진료 해도 된다는 거예요? 나 전화 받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질문이 많으니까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유권 해석도 내렸는데 아니다.
아니다.
무슨 소리냐.
어, 여러분 안 된답니다.
안 된다.
<laughs> 괜히 이거 뭐 저희가 <laughs> 대법 판례가 이렇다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또 삼십삼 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 게 의료인의 의료행위는 의료지, 병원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규정이 있고, 제삼십사 조에서 의료인, 의료인 간에는 이제 원격으로 어, 의료가 행위가 가능하다.
네.
이 규정이 예외 규정이다. 그러므로 기본적으로 다 모두 병원 안에서 대면 진료를 하는 게 기본 원칙이다. 의사와 환자 간에는 이렇게 해석을 내려주신 바가 있죠.
음. 물론 대법 판례가 그렇게 나왔지만은 하면 안 된다.
그쵸. 판례는 정말 제한적인 상황에서 그 가능성을 일부 열어준 거고, 특히 이 판례가 문제가 된 거는 직접 진료의 의미가 뭐냐를 다룬 게 핵심이었던 거지 원격 의료에 대해 다룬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사실 기사로 어 그래서 뭐 원격 의료가 지금 현재도 가능하다 이렇게 리뷰를 하고 계신 곳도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런 부분 좀 주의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여러분 이렇게 좀 오늘 좋은 정보 <laughs> 가져가시는 겁니다. 하면 안 된답니다. <laughs>